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새해 2024년이 분초를 다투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2024년도 그렇게 밝은 것만 있을 게 아닐 것 같다. 어려운 일이 너무나도 많을 것 같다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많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전쟁 소문도 또 들려오잖아요. 지금 김정은이가 미사일을 계속해서 쏘고 말이죠. 핵실험을 한다는 그런 말도 들리고 여러 가지 국제 정세가 쉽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 전쟁도 언제 끝날지도 모를 것 같고 또 하마스하고 이스라엘 간의 문제가 터져가지고 물가가 배로 올라가지고 말이죠. 경제정책이 너무나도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가운데 어김없이 2024년이 밝아왔습니다. 여기저기서 경제 문제로 어렵다고 많이들 얘기하는 그런 때라 이 말입니다. 오늘 한 해를 시작하지만은 나 혼자 시작하지 않고 하나님과 더불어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송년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드렸지만은 누가 뭐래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맞습니까? 그게 힘이에요. 그게 소망이에요. 그게 위로받을 수 있는 근거가 돼요. 그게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 사람과 더불어 살지만은 절대로 세상에 속해 있지를 않습니다. 여러분의 신분은 저 영원한 하늘나라에 있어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은 하늘나라 시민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2024년 한 해 동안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많은 복도 받아야 되겠지만은 좀 중요한 눈을 좀 열어서 영적인 안목도 넓어지고 보는 눈도 커져서 내가 할 수 있는 분야가 이것밖에 아니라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2024년도 우리 교회 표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 현장 보좌화라 그랬어요. 그리고 교회 살리는 주역이 되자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리고 교회 세부 기도 제목으로는 참복음을 누리며 기도의 축복을 하는 기도 24 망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랬습니다. 먼저 이 기도 제목을 좀 설명을 하자면은 기도 24 망대라는 것은 여러분이 하려고 노력하고 애쓰면은 어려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나에게 힘을 주신다는 가장 쉬운 게 24망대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24시간 고백하시는 게 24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어디 있든지 기도가 되어지는 사람은 24망대가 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그랬잖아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랬어요. 그러면은요, 그분을 계속 바라보는 게 기도예요. 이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요셉 같은 사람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아멘. 근데 요셉이 지금 뭐 하는 사람이냐? 노예 생활하고 있거든요. 근데 똑같은 말을 감옥 속에서 했다 그랬어요. 감옥에 들어가서도 말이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랬어요. 그게 24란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복을 얻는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기도 제목이 나의 가정과 업에 임마누엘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랬습니다. 임마누엘이란 말은요, 교회를 통해서 쓰는 용어예요. 교회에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거 믿어지는 게 성도들이 있잖아요. 함께 쓰는 용어가 임마누엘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라는 말은 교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서울 예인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생명적인 운동이 일어나는 그게 바로 복을 얻는 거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뭐냐? 교회가 살아나는 중직자 망대라 그랬어요. 여러분, 특별히 중직자들은 권사님이나 또 이렇게 안수집사님들은 이분들은 교회 청지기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살리는 책임을 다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뭐냐? 우리 교회가 렘넌트의 뜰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렘넌트를 살리는 책임감을 가지고 이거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구하면은 주신다 그랬습니다. 찾으면 찾게 된다 그랬습니다. 문을 두드리면 열린다 그랬어요. 저는 올해 반드시 주일학교가 세워지도록 놓고 연초부터 기도해서 하나님 주실 때까지 기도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좀 기도해 줬으면 좋겠어요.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정했습니다. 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정했느냐? 오늘 여러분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 나라에는 절대로 혼자 할 수가 없고 함께 해야 되는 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나 혼자 하려면 어렵지만은 여러 사람 같이 하면 쉬운 거잖아요. 그래 우리나라 속담에도 뭐라 그랬죠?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그랬어요. 같이 하자 이겁니다. 같이 하자. 누가 따로 하고 말이죠. 누가 나중에 하고 그게 아니라 같이 하자 이겁니다. 때로는 말이죠, 목사도 힘을 잃을 때가 있거든요. 특히나 예배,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연초부터 이런 말해서 참 미안합니다만은, 아니 수요일 날이나 금요일 같은 때로 말이죠, 박조건 사님하고 나하고 둘이서 예배 드릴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요, 혼자서 떠드는 거거든요. 비대면으로 보는 분들은 보는지 안 보는지 나는 확인을 못해요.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예배가 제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여러분들 은혜는 받겠지만은 예배가 100% 되는 건 아니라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 갖지 말라는 말이 그런 말이에요. 교회는 모여야지 힘이 있는 겁니다. 붙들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해부터는 여러분들도 이루고자 하는 기도 제목이 있겠지만은 우리 교회가 정해놓은 기도 제목을 한번 따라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뭘 원하는지, 교회 머리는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이 되셔야 되겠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 분명히 그렇게 말씀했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걸 더해주겠다고. 하나님 일 먼저 하면은 나머지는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채워주겠다는 말씀이잖아요. 그 앞에 보면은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지 말라 그러면서 5장 6절에 먹는 것 입은 것 하나님 다 책임지겠다는 말씀이 나와요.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 않되 너희 천부께서 기른다. 이런 말씀으로 난 다음에 결론적으로 한 말이 이 말이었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래 모든 걸 더해주겠다 그랬어요. 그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중심을 가지고 참된 예배를 드리면서 교회 살리는 주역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저 혼자 생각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성경의 흐름을 보면은 아, 내가 바로 이런 사람 돼야 되겠구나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몇 사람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인간에게 뭘 줬느냐? 언약을 주셨어요. 아담과 하와에게도 언약을 줬고요. 또 믿음의 사람들을 쭉 보면은 언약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언약이 지금까지 역사 속에 어떻게 흘러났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언약이 성취될 때마다, 하나님의 일꾼들이 일어날 때마다 항상 위기가 있었고 어려움은 끝이지를 않았어요. 어려움 속에, 위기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를 한번 봐보세요. 모세가 태어날 때부터 고난이었잖아요. 지금 어린아이들을 다 죽이려고 해요, 바로왕이. 근데 그때 요게벳이라는 모세 어머니가 아기를 낳고 나서 죽이지 않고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했죠? 그 아이를 물에다 뛰어내려 보내잖아요. 얼마나 기도했었겠어요, 요게벳이. 그러면서 저 애굽 왕궁에 바로의 공주 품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는 위기잖아요. 근데 그 속에서 기도 응답으로 애굽 궁에 들어가서 공주의 아들이 양아들이 되도록까지 하나님이 역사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모세만 생각을 해요. 요게벳 별로 관심도 없습니다. 만약에 요게벳 같은 사람이 없었으면은 그 모세가 어디서 났겠어요? 또 뿐만 아니라 어쩌다가 모세가 말이죠, 잘못해가지고 실수로 사람을 죽였잖아요. 도망을 갑니다. 미디안으로 도망을 가요. 근데 거기서 누굴 만나느냐? 중직자 이드로를 만나요. 근데 이드로가 모세를 사람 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모세만 생각하지 이드로라든지 요게벳 같은 사람은 별로 생각이 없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없으면은 그 유명한 모세가 어디서 나왔겠느냐 이 말이에요. 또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여리고를 정복해야 되고 요단을 건너야 하는 그런 중요한 시간표에 하나님은 하찮은 것 같은 기생 라합을 통해서 엄청난 역사를 이루셨어요. 기생 라합이라니까요. 근데 라합을 통해서 여리고의 정보를 다 얻어내가지고 가나안 땅 들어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잖아요. 만약에 라합이 없었으면은 그런 일을 어떻게 처리했겠느냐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우리는 대개 다 성공한 신앙인들만 가지고 얘기하고 그러지만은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이 모습이 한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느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말이죠, 다들 신앙을 자기 주로만 생각합니다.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도 자기만의 이름이 아니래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임마누엘이잖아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우리 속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라는 이 공동체를 통해서 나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 번 말씀드립니다. 모세 같은 사람만 생각하지 말고 요게벳이나 이드로 같은 사람도 생각하면서 내가 작은 일에 충성을 해도 하나님은 너무나도 어마어마한 일을 역사하시는구나. 연합에서 엄청난 일을 하는구나. 여기에 눈을 뜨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좀 더 보자면요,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같은 사람이 유명한 선지자잖아요. 근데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나가 어떻게 키웠는가? 태어나자마자 교회로 보내버리잖아요. 그래서 주의 종과 함께 언약궤 옆에 자도록 만들고까지 주의 일을 시켜요. 근데 한나가 없이 어떻게 사무엘이 나올 수가 있겠어요? 하나하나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 이 말입니다. 또 우리는 다윗을 입에 많이 오르내리지만은 그 아버지 이새 없이 어떻게 다윗이 존재할 수가 있겠느냐 말이에요. 특별히 로마서 16장에 보면은 35명의 참으로 말이죠, 별명 붙어있는 로마 복음화의 일꾼들이 나옵니다. 근데 거기 딱 보면은요, 바울이 헌금 한번 도와달라 이렇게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자기들이 말이죠, 아, 진짜 우리가 전도해야 될 시간표구나 하면서 말이죠, 자기 있는 걸 다 내놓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거기 보면은 동역자라는 말이 나와요. 또 거기 보면은 뭐가 나옵니까? 보호자란 말이 나와요. 거기 보면은 식주인이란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려움을 가지고 있으니까 조금 있는 사람들이 자기 호주머니를 틀어가지고 식사할 수 있도록 전부 다 만들어내는 식주인, 가이오 같은 사람이 그런 사람이잖아요. 이런 사람 없이 어떻게 로마가 복음화될 수가 있겠느냐는 겁니다. 특히 브리스가나 아굴라 같은 사람들은요, 평신도란 말이에요. 바울이 전도한다 그러니까 자기의 목이라도 내놓을 만큼 자기의 모든 걸 내려놓고 바울을 도왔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주의 일을 하려면은 같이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어 있는 아합왕과 이세벨, 아침에도 좀 얘기를 했잖아요. 폭정 속에서 도무지 말이죠, 살아남기 힘든 그런 가운데 오바댜 같은 사람이 있었어요.
거기에 국내 대신이라 그랬습니다. 국내 대신이니까 뭐죠? 왕궁의 책임을 맡은, 요즘 말하는 청와대 실장 정도 되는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새해를 맞이하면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은 여러분을 불러서 일도 맡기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자녀된 그 축복을 충분히 누리면서 이제는 좀 성숙해서 뭘 해야 되느냐, 사명의 눈을 뜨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해야 될 사명의 눈을 뜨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해 동안 살아나가면서도 어려운 일, 힘든 일, 그리고 위기도 많이 닥칠 거예요. 근데 어려움을 어려움만 보고 힘들다고만 하고 있고 위기다 싶고 있으면 거기에 빠져 있으면은요, 절대로 큰 그릇이 못 됩니다. 그걸 넘어서서 내가 조그마한 일이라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결단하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들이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대 언약은 절대로 바뀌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세계를 복음한다는 그 약속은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대 언약을 붙잡고 묵묵히 가라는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이 사랑하는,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무엇보다도 교회를 살릴 만큼 좀 축복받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가 다 내 작은 것 가지고 모세를 살려내고 다윗을 살려냈던 사람들처럼 내 작은 희생이, 내 작은 정성이 큰 일꾼을 세워놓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아합왕과 이세벨, 어마어마한 핍박이거든요. 선제 다 때려 죽이는 사람들이 그 사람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세벨이 어떤 사람이라 그랬습니까? 이웃나라 이방 신을 믿고 있던 사람이라 그랬어요. 근데 그 사람이 어쩌다가 아합왕을 만나가지고 이스라엘 그 은혜 속에 들어왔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되는데 자기가 믿던 바알신, 아세라신을 그대로 섬기면서 자기 신앙을 그대로 고수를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서 오늘 오바댜가 어떤 사람이라 그랬죠? 여기 오늘 잘 봐보세요. 오바댜는 여기 3절에 보니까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그랬잖아요.
아니, 아합왕과 이세벨이 이방신을 섬기고 있는데 오바댜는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한 자라 그랬어요. 영적으로 틀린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리야의 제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분명히 하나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바댜가 어떻게 했는가를 잘 보시라 이 말이에요. 지금 아합왕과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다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죽였고, 이런 오바댜는 엘리야를 통해서 전해들은 언약을 붙잡고 그 위기에 도전한 거예요. 그 무서운 위기 속에서 오바댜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100명을 살려냈다 그랬잖아요. 동굴 두 개다가 50명씩 딱 내려놓고 숨겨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지금 그때가 그냥 먹을 것이 없는 가뭄이 들어가고 있는 그런 때예요. 그런데 한 끼만 해도 100명이 먹으려면 돈이 꽤, 꽤 되잖아요. 근데 맨날 며칠이고 숨겨가지고 물과 떡을 제공을 할 정도니까 이 사람 마음이 어떻게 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 이 말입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이들을 끝까지 도와주고 살려냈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기의 순간에 주의 선지자들을 도왔다. 이거 보통 믿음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여기까지 가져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이 오바댜에게 교회를 좀 도와달라 이런 말도 안 했을 겁니다. 자기가 보니까 저 사람들을 내 힘으로 좀 내가 힘 닿는 데까지 도와야 되겠다. 정말로 저 사람들에게 귀중한 것을 해야 되겠다. 결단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 여러분들 다시 한번 봐야 될 건 오바댜가 어떤 믿음을 했겠느냐는 거예요. 오바댜는 하나님의 절대언약을 붙잡은 것이라 이 말이에요. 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게 하시는구나. 잘못한 말이죠. 아합왕을 통해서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뭐 했느냐? 오바댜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바로 고백했기 때문에 위기 속에서 모든 걸 지켜나갔던 그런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어찌됐든 오늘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관심도 없고 그렇지만은 오바댜는 하나님이 지금 이 상황에서 나에게 뭘 원하는지 이걸 발견했다, 이런 말입니다. 사도 바울도 말이죠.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있다 그랬어요. 감옥밖에 없는 그곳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희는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하라고. 여러분들, 뭐가 선한 것이고 뭐가 해야 될 것입니까? 이제 조금 더 성숙한 믿음의 눈을 뜨고 내가 해야 될 그 부분을 살펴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오바댜는요, 내가 살리는 저 100명의 선지자를 통해서 또 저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은 복음을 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살려내겠느냐, 여기까지 생각했다 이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여기에 눈을 뜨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가 살아야 여러분 가정도 살고 여러분 개인도 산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이 원하는 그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은 분명히 보좌의 축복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보좌의 하나님은 언약 붙잡은 그 사람을 통해서 반드시 역사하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 흐름이 다 그렇습니다. 아니 모세가 아기를 말이죠. 모세가 그러니까 요게벳이 모세를 나무 상자에 태워갖고 보낼 때 천사가 나타나서 그 상자를 도왔겠어요, 안 도왔겠어요? 나는 100% 하나님 보좌의 축복으로 그 모세를 끌고 갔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 상자가 말, 나무 상자가 애굽의 왕궁까지 갈 수 있도록까지 한 거 아닙니까? 그럼 떠내려가면은 지중해로 떠내려간다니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왕궁으로 들어갔다는 것은 하나님의 100% 절대적인 역사라고 밖에 말할 수가 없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그걸 좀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지금 말이죠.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왜 교회를 살려야 되느냐. 지금도 보면은요, 고려대학 안에 있죠. 고려대학 안에 불교가 어마어마한 망대를 지어놨다는 사실이에요. 저도 얼마 전에 목사님 한 분이 소천을 하셔서 그 고려대 안에 있는 병원 있잖아요. 그 병원에 영안실을 가다가 바로 그 앞을 지나가게 됐어요. 건물이 너무 아니 학교 안에 무슨 절이 있는가 그랬다고요. 근데 그 절이 딱 세워져 갖고 있어요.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그걸 망대같이 사용을 하겠어요. 난 아무리 봐도 사단의 망대지 하나님의 망대는 아닌 것 같아요. 그 영향권이 어떻게 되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라 이 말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서울대 앞에 통일교에서 문화망대를 그 앞에 딱 세워놔가지고 조수미 같은 그 유명한 가수 있잖아요. 그 가수를 키워낸 데가 통일교입니다. 그러면요, 조수미를 따라갔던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하나님하고 다른 걸 또 섬기겠어요. 문화는 영향을 주게 돼갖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런 망대 말고 하나님이 원하는 망대, 영원한 망대 세워서 그 뜻을 알리는 우리 모두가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먼저 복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런 복도 받고 저런 복도 받고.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좀 더 시야를 좀 넓게 열어서 나를 좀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내가 일 다 하면서 성실하고 충실하게 되겠지만은 좀 눈을 열어서 함께 가는 믿음의 공동체, 교회를 살려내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다 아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맞춘다면은 하나님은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 번 말씀드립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함이 모든 걸 더해 주시라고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는 진실한 복음, 그 복음이 나의 것이 되어야 돼요. 그래야만 이 세상을 이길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가 있는 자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있다 그랬습니다. 나를 세상에 빠지게 만들지 말고 나를 건져내서 먼저 살려내셔야 돼요. 그래야만 이 세상 속에 내가 아니라 세상을 지배하는 여러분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는 대로 영원한 언약의 성취를 만드셔야 돼요. 영원한 축복의 망대를 여러분 마음과 생각 속에 만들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한 명이 중요해요. 내가 어떤 다짐을 하고 어떤 결단을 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모든 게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 명이 여러분들이 그런 일을 한다 그러면은요, 오바댜 같은 복을 받게 돼요. 오바댜는 지금도 몇천 년 전의 사람이잖아요. 근데 영원한 망대가 돼가지고 여러분에게까지 오바댜의 소식이 전해지고 있어요. 이 축복을 여러분들이 1년 내내 받는 영원한 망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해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이 한 살 더 먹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작년보다는 좀 더 달라지고 좀 더 진지해지고 하나님 앞에 귀 쓰임받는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2024년 내내 충만하게 25시의 축복으로 일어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의 종들에게 25시의 축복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위대의 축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가운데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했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모든 일에 형통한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들 옆에 항상 계셔서 천군 천사를 파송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주셔서 저들이 하는 일이 복을 얻게 하옵소서. 형통하게 길을 열어 주옵소서. 1년 내내 살 동안에 미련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총명을 더해 주시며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주시는 지혜 가지고 세상을 승리할지언정 세상에 비굴하게 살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종들이 다 되어서 주의 종들이 가는 곳곳마다 천사들이 돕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흑암 권세가 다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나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려 했는데 그 축복이 주의 종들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